태연아, 이게 수도꼭지가 어- 왜 고장난 거야?
응. 수건꽃지?
음, 어디, 고, 태연이가 고쳐줄 거야?
응.
어떻게 고쳐주는 거야?
이게 물이 쭉 나오면은 차가운 게 나와서 이게 살짝 나오잖아. 그 봐봐, 이렇게 쭉 나오잖아.
응, 어,
그가 그게 어 맞춰주는 게 아니고 이게 전 너무 너무 아니 여기에 물이 엄청 엄청 많이 나와서 그래서 이게 엄청 슬슬 계속 말하니까 이게 고장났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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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어, 여기에 놔보니까 이게 고장났더라.
아, 그러면 뭘 바꾸면 되는 거야? 뭐라고?
내가 이거를
가면 이거 태연이가 고쳐줄 수 있는 거야?
응,
어, 그럼 태연이가 고쳐줘.
응, 다음 주에 고쳐줄게.
다음 주에?
응.
알겠어. 다음 주에 고쳐줘.
다음 주엔 지금 가, 지금 고쳐주면 어 지금 거의잖아.
어, 어.
그래서 거의는 엄청 어려워. 그럴 수 없을 거야.
알겠어. 태연이는 정비사야?
아닌 것 같은데 맞을 거야.
아닌 것 같은데 맞을 거라고?
아니 그냥 그 눈에 이게 차가운 물 나오잖아.
그게 무슨 말이야? 어, 어,
그 차가운 물이 어, 이게 이게 어 이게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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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이게 막혔어.
아, 이게 막혔어, 세면대가?
어, 세면대가 막혀서 이게 있잖아.
어, 어.
그래서 이게 이것도 고장났어.
아, 세면대가 막혀서 여기 샤워기가 고장난 거야?
응.
어허, 그러면, 어,
그래서 이게 그 났잖아, 이게.
어, 태연이 모르는 게 없네?
이게 그 이게 이거잖아.
어,
이게 이거는요.
어, 어.
어예.
어쨌든 고쳐줄 수 있는 거네?
언제 언젠 고쳐줄 수 있다뇨.
어, 언제 고칠 수, 있- 언제 고쳐줄 수 있냐면.
그러면 이렇게 고쳐주는데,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엄청 어려울 거야.
<laughs> 알겠어, 고마워.
그러면 엄청 어려워.
어,
그러면 나는 못할 수도 없다니, 어, 나이에 고쳐줄 수는 없다, 어, 없으면
음.
바늘로 못 찾으러 왔어. 그러니 엄청 어려운 거야. 그래서 엄청 어려운 거라서 이게 고장났어.